대두. 우리 아들 대두.
박수를 왜 쳐?
우리 아들 대두. 대두. <laughs> 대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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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애기한테 대두래. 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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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경준아.
아까 구경은 머리 자르고. 내가 지금 들고 가버릴까?
사천이백 원입니다.
딸기.
채널 목록 올레 티비 에이치디엠아이 통합 리모컨 싱큐 콤보드로 가기.
우리 아들 같은 딸. 웃어봐.
셋톱박스 화면을 켜시겠습니까?
삐졌어. 아들 같은 딸이라 해서.
켜져 있다면 기기 연결 상태를 확인해 주세요.
삐졌어?
아니요, 예.
경준아. 까꾸 빠빠.
아니.
그림자.
안녕 해봐, 병준아.
안녕. 손 잡아주라고.
깜짝지네.
아.
영진아, 동생 이뻐해줘. 영진아. 아, 뺏지 말고. 감사합니다.
어, 맛있겠다. 맛있겠지. 소세지는 다 익었어요? 안 보이는 거야. 밥 먹을게요.
줘도 돼.
어떻게 먹을 것 같아.
미안하다. 영진 뽀뽀.
뽀뽀. <laughs> 아이고, 이뻐라.
잘하네, 진짜 요새.
아빠 뽀뽀 한 번 더 해주자. 마지막.
아빠 뽀뽀.
뽀뽀. <laughs> 귀여워.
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요. <laughs> 사랑해요. 음?
아, 아빠 손으로 박수 치는 거야? <laughs> 이렇게?
짝짝꿍. <laughs> 사랑해요. 네? 자기가 먹고 박수를 쳐. 얘들아, 너희 two shot 찍어보자. <laughs> 병준아, 엄마? 이쁜지. 아빠 이쁜지. <laughs> 야. <laughs> 병준이 잡으러 갔다.
우유.
오빠 이제 슬슬 우리 들어갈까?
그러자. 멍멍이, 멍멍이, 멍멍이. 이게 무슨 멍멍이.
빠빠.